안녕히 계십니까. 10월 9일 월요일이죠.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예레미야 애가 4장 17절부터 22절 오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도와주시고 우리 삶 속에 꼭 필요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예레미야 애가를 빨리 끝내야겠어요. 빨리 끝나고 신약으로 넘어갑시다. 구약을 너무 오래 하니까 모르겠어요. 좀 depress 되고요. 또 예레미야를 할 생각을 하니까 또 저주받는다, 망한다, 이놈의 새끼들아, 좀 제대로 해라. <laughs> 너무 희망적이 아니야. 너무 depress 됐어. <laughs> 구약에서 너무 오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할 수는 있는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예레미야 주석을 벌써 뭐 100페이지 정도 써놨는데 그거 일단 홀드하고 마태복음으로 간다. 와, 가능할까요? 어쨌든 노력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영혼을 위해서. 17절부터 읽고 4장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하며 우리를 구원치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저희가 우리 자취를 엿보니 우리가 거리에 행할 수 없으며 우리의 끝이 가깝고 우리의 날이 다하였고 우리의 마지막이 이르렀도다. 우리를 쫓는 자가 공중에 독수리보다 빠르며 산꼭대기에서도 쫓고 광야에서도 매복하였도다. 우리의 콧김 곧 예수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가 저희 함정에 빠졌으며 우리가 저를 가리키며 전에 이르기를 우리가 저의 그늘 아래 열국 중에 살겠다 하던 자로다. 우스 땅에 거하는 처녀 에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렴으로나 잔이 너에게도 이룰지니 네가 취하여 벌거벗으리라. 처녀 시온아 네 죄악의 형벌이 다하였으므로 주께서 다시는 너로 사로잡혀가지 않게 하시리로다. 처녀 에돔아 주께서 네 죄악을 벌하시며 네 허물을 드러내시리로다. 아멘 하면서 구원의 소망이 아니라 형벌의 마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형벌이 다하였으니 처녀 시온아 이제 받을 만큼 받았지? 그러면서 하는 말이 여기서 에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려무나, 이것은 이제 아이러니라고 그러죠. 빗대어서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즐거워할 이유가 없죠. 왜? 에돔 너희들은 야 예루살렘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이렇게 두드려 맞았는데 니네 새끼들은 하나님의 자식도 아닌데 얘네들이 10개 맞으면 100배 맞을 거야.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빗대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rejoice, 기뻐하고 찬양, 즐거워하며 기뻐하려무나. 네, 빗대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라봄으로. 왜 헛되이에요? 왜? 도움을 줄 사람이 우리를 지금 때리고 있는데, 그죠? 동네 나쁜 놈들한테 두드려 맞으면 큰 소리로 엄마, 형, 아버지 할 때 지금 아버지한테 맞고 있는데, 엄마한테 두드려 맞고 있는데 무슨 엄마를 불러. 엄마가 지금 때리고 있는데. 이 얘기예요. 그래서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함으로 우리를 구원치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있.
하나님이 지금 그 나라를 해서 너를 하고 있는데 왜 그 나라를 바라봤을까? 애굽을 바라봤을까? 애굽을 들어서 바벨론을 들어서 시리아를 들어서 너희를 치고 있는데 걔네들이랑 친하면은 잘 될 것 같아서 붙어 있었단 말이에요. 빌어먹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가 여기서 그래서 누구냐? 제가 이거를 공부하다가 야, 역시 신학하는 사람들이 쓸데없이 너무 시간이 많으면 쓸데없는 짓을 하는구나. 그래서 존 캘빈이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마 예레미야 애가 4장에서 이 20절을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가 누구냐 했을 때 아마 신학자들이 이게 바로 조사야다, 요시야다. 근데 막 너무나 흥분을 하면서 이게 어떻게 요시야냐, 이건 제데키야다, 제데키야. 뭐 얘기하고 있어. 이게 이렇게 열받을, 이게 뭐 내가 예수 믿는 거와 내가 주를 섬기는 거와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거와 전혀 관계가 없는데 막 여기다 막 이게 어떻게 조사야냐, 이게 조사야가 될 수 없지, 이건 제데키야를 얘기하는 거야 라고 막 내가 그 신학을 어느 정도만 해야지 너무 깊게 들어가면 이렇게 쓸데없는 거 같죠. 지금 여기서 20절에 이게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가 조사야건 제데키야건 우리의 신앙에 무슨 상관이 있다. 우스 땅에 거하는 처녀 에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려무나 빗대어서 이제 잔이 네게도 이를지니 내가 취하여 너희들은 완전 홀딱 벗겨버릴 거야. 너희들은 수치, 완전히 수치스러워. 왜냐하면 지금 예루살렘의 성문은 뭐 부서지고 깨지고 그놈들이 왔다 갔다 하고 했지만 아직도 역사에 남잖아요. 예루살렘 성전 다시 재건됐고, 그죠? 이 말씀이 한데 수천 년 뒤에 재건됐잖아요. 근데 에돔은 어디 갔어요? 없어져 버렸죠. 역사에서 끝났죠. 얼마나 큰 저주예요. 하나님이 딱 한번 마음 드시면 무섭습니다. 무서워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죄 짓지 말고, 그죠? 말라기서 1장, 말라기는 마지막 성경에 있으니까 참 쉽죠. 말라기서 1장. 말라기를 하니까 말라기를 하고 말라기 뒤에 있는 마태복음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예레미야 지금 뭐 창세기 뭐 예레미야가 그죠? 솔로몬 너무 오랫동안 구약에 있어가지고 내 영이 좀 말라가는 것 같아요. 역시 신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말라기 1장 3절 4절 말씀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에서는 내가 미워하였고 그의 산들에 황무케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실랑에서 붙였으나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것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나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를 일컬어 악한 지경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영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영영한, 여기서 영원한, 영영한, 영원한, 영원히 하나님이 에돔을 저주할 것이다. 그래서 에돔은 없어져, 역사에서 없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말라기가 끝나고 신약이 시작해요. 무섭죠, 여러분? 하나님과 놀라 그러지 마세요. <laughs> 하나님이 한번 딱 결정하시면, 아, 뭐 어떻게 온 민족을 그렇게 없애버립니까? 뭘 그렇게 대단히 잘못했습니까? 그건 뭐 하나님 결정하시죠. 하나님이 에돔아의 니네들은 영원히 저주받아 없어져. 그럼 없어지는 거예요. 내가 무슨 뭐 잘했건 뭐 아니 뭐 그들의 인권이 문제고 상관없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처녀 시온아, 이제 너의 형벌이 다하였다. 됐다. 에돔아, 처녀들아 즐거워하며 기뻐하라. 왜? 니네들이 받을 건 10배 더 받아. 완전히 벌거벗고 영원히 내 허물을 죄악을 드러내시로다. 이서와 에돔과 야곱의 이서는 끝까지 육적인 사람, 육적인 걸 추구하고 세상 것을 추구하고, 그죠? 잘 먹고 잘 사는 걸 추구하고. 그래도 야곱은 하나님의 복 받으려고 영적인 것을 추구했던 사람. 여기서 그것이 한 민족의 극과 극으로 달립니다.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뭐 실수할 수 있어요. 죄질 수 있어요. 그러나 그래도 매일매일 투쟁이 영원한 것을 위해서, 영적인 것을 위해서 했느냐. 아니면 그냥 뭐 먹고 잘 살고 뭐 내가 배부른데 뭐 이렇게 했느냐. 여기서 딱 watershed point가 쫙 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도 또 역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죄짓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을 위해 영원한 것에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내일 뵙겠습니다. 승리합시다 우리. 아멘.